네, 안녕하세요. 꽃아담입니다. 제가 이거 있잖아요. 약간 요 옆부분만 뜯었는데요. 어, 제가 어, 십 대들에게 필요한 샵인가? 그분한테 랩핑지를 오백 장을 육천 원에 샀어요. 그리고 그분, 네, 일단은, 네, 일단은 제가 이거 지우고 있는데 삼 분이나 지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지울 수 있는 대로 지우고. 네, 저는 택차, 아니, 택차, 착불로 보내주셨고요. 제가 돈을 내는 거죠. 엄마야. 다, 다 지웠어요. 아니, 지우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요. 그거 보여드리니까 시간이 엄청 지났어요. 엄마, 엄마야. 죄송합니다. 잠깐만요. 씨, 깜짝아. 사 호인데 팔 호로 잘못 봤 <laughs> 아, 잠깐만요. 느낌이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아, 일단은 삼 호 박스. 저는 사 호, 오 호인 줄 알았어요. 진짜 너무 커서 완전 무겁다. 이거 습기가 찼어요. 추워서. 엄마, 잠깐만요. 네, 이제 약간 내렸고요. 이렇게 안에 또 섬세히 포장을 해주셨어요. 아, 진짜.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제가 학원을 한 시에 가야 돼요. 어? 완전 예쁘다. <laughs> 제가 지금 랩핑지가 많이 없거든요. 엄청 없어요. 애들한테 팔고 그래가지고. 엄마, 완전 예뻐. 근데 똑같은 걸로 오백 장인 것 같은데? 어! 잠깐만요. 여기도 주소 적혀있는데. 어머, 잠깐만요. 가렸어요. 일단은 어차피 뒷부분이니까 이게 한, 이게 한 몇백 장 되지? 어, 덤은 또 똑같은 건가? 이게 헐, 대박이다. 이게 다 오백 장이에요? 헐, 완전 많아.
잠깐만요. 아이고, 너무 많아. 이 정도가 나 오백 장일 줄 알았어요, 저는. 아, 대박이다. 이분 되게 싸게 팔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백 장을 샀죠. 제가 일주일 용돈보다 싼 거예요. <laughs> 제 일주일 용돈이 만 원이거든요. 근데 어, 제가 저번에 제가 지금 랩핑지만 지금 덕지덕지 사가지고 랩핑지에만 관심을 가져가지고 지금 떡매도 없거든요. 지금 랩핑지 또 백사십 장 와야 되거든요. 너무 많아. 제가 옆에 그게 있어요. 아, 그 책갈피 있거든요. 근데 거기, 거기에 담아, 아니, 거기에다가 넣을게요. 이제 랩핑지에 이제 수봉도 접을 수 있고, 제가 잠깐만 꾸부령 안에 안, 다 들어가는데 지금 다 들어가는 건 걱정 없는데 이게 다 삐뚤삐뚤하게 돼 있어요. 이거 박스에 도로 담을 수도 없고. 무거워 무거워. 아! 너무 겨우 다 나왔다. 다 나왔다. 다 나왔다. 근데 삐뚤해. 뭔가 랩핑지 더 있는데. 여기에도 랩핑지가 있거든요. 이틀 동안 접은 것들 몇 개, 음, 아, 상관없어요? 상관없어요. 이 세상에 제 이름이랑 똑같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요. <laughs> 이렇게 더 있는 걸 몰랐다. 너무 많은데 이거?
박스에 담아야겠다. 어쩔 수가 없어요. 헐, 큰일 났다. 랩핑 좀 해줘요. 다음에 제가 이거를 세고 싶지만 저는 힘들어요. 이거 와, 진짜 많이 샀다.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. 힘들어. 손 아파. 아, 너무 아프다. 제가 이제 동성도 이제 손 아파. <laughs> 아, 손 아파. 진짜 아프다. 너무 아파. 네. 저 옆에서 진짜 말이 아니었어요. <laughs> 잠깐만요. 제가 여기 끼워 넣는다고 자꾸 휘어지고 그래가지고 고생한 끝에 이렇게 박스에 담았어요. 이거 아마 한 오백오십 장 정도 될 것 같고요. 제가 이제 차곡차곡 쌓아가지고 여기까지 다 올려야겠죠 뭐. 콧물 나와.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. 어쨌든 안녕. 바이.